안녕하세요. 팩토 ToY사이언스 토토쌤입니다. 이번 시간은 만들어요 뚝딱와우 Part.2 액체의 탑 시간이에요. 우리 주변에는 다양한 액체가 있어요. 깨끗한 물도 있고요. 달콤한 주스도 있고요. 아주 짠 간장도 있고요. 바다에는 바닷물이 있고요. 호수에는 맑은 민물이 있어요. 이런 다양한 액체들이 있는데 우리가 어떤 액체를 가지고 탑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액체를 가지고 탑을 만들 수 있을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Y페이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금이나 설탕 같은 물질이 물에 녹는 현상을 용해라고 하고, 이 용해되어 있는 녹아있는 액체를 용액이라고 해요. 그렇다면 용액의 진하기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우리가 용액의 진하기를 농도라고 하는데요. 이 농도가 얼마나 진한지 알 수 있는 방법이 과연 있을까요? 우리는 그래서 농도, 용액의 진하기를 이용해서 물로 탑을 쌓아볼 거예요. 그래서 액체의 탑 활동 시간이랍니다. 그림을 보니까 여기에 다양한 컵들이 있는데요. 컵에는 지금 커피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물과 커피가 들어있는 것도 있고요. 물과 우유와 커피가 들어있는 것도 있고요. 이렇게 다양한 액체들은 다양한 농도를 가지고 있어요. 우리도 이 커피들과 같이 여러 가지 농도가 다른 액체를 만들어서 액체의 탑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두 번째 와페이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액체의 탑을 만드는 데는 어떤 과학 실험 도구가 필요한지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투명한 컵 세 개, 그리고 거기에 물을 준비해 주시고요. 식용색소 세 개, 그리고 식용색소를 녹여줄 막대와 그리고 실험관, 그리고 피펫, 설탕 이런 재료들이 있습니다. 왓 시간에는 먼저 색소를 넣어서 용액부터 액체를 준비해 볼 건데요. 같은 양의 물을 넣은 세 개의 컵에 식용색소를 아주 조금씩 넣어서 색소물을 만들어주세요. 자, 색소를 너무 많이 넣으면은 물이 탁해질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조금 양만 넣어서 색소물을 만들어주세요.
색소를 넣고 막대로 저어서 색깔의 농도를 보면서 색소물을 만들어줍니다. 너무 색깔이 묽다 싶을 때는 색소를 조금 더 넣어서 선명한 색깔이 나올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빨간색 색소물을 완성했고요. 그 다음으로는 초록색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노란색 색소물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 개의 마치 신호등과 같은 빨간, 초록, 노랑 색소물을 만들었는데요. 여기에 설탕을 각각 넣어서 설탕물을 녹여서 마저 용액을 완성해 주세요. 먼저 빨간색 물에는 설탕을 넣지 않아요. 그리고 녹색 물에는 설탕을 한 개 넣어주세요. 노란색 색소물에는 설탕 세 개를 넣어주세요. 각각의 설탕을 넣은 색소물은 막대를 저어서 녹여주세요. 액체의 탑에 사용할 용액을 모두 완성을 하였는데요. 설탕이 완전히 녹아서 깨끗하고 예쁜 용액이 완성이 되었어요. 설탕이 이렇게 물에 녹는 현상을 용해라고 하고요. 설탕이 다 녹은 설탕물을 용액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용해와 용액에 관련된 실험을 완성해 보았습니다. 세 번째 플레이 활동 살펴보겠습니다. 액체는 담는 그릇에 따라 모양이 달라진다고 해요. 지금 오른쪽에 보이는 색소물처럼 저런 투명한 컵에 넣었을 때는 저 컵 모양에 맞게 액체가 움직이겠죠? 그래서 액체가 컵의 모양, 용기의 모양에 맞게 자유자재로 모양이 변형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이런 액체를 탑을 쌓을 건데요. 어떻게 탑을 쌓을 수가 있을까요? 우리가 준비한 액체는 그냥 투명한 물이 아니라 설탕을 녹인 설탕물이에요. 설탕물의 농도를 이용해서 탑을 쌓아볼 거예요. 액체로 물탑을 쌓는 원리는 우리가 실험을 통해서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빨강, 초록, 노랑 색소물을 이용해서 액체의 탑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준비한 설탕 용액과 그리고 시험관, 피펫을 이용해서 액체의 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시험관 준비해 주시고요. 시험관의 뚜껑을 열어서 첫 번째 빨간색 색소물부터 넣어보도록 할게요. 피펫을 꾹 누른 상태에서 색소물 안에 집어넣고 쭉 놓으면은 액체가 빨아 올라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이 빨려 올라온 액체를 빨간색 색소물 시험관의 바닥에 대고 쭉 눌러서 천천히 넣어주세요. 빨간색 색소물은 이 센티미터 정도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은 초록색 색소물을 넣어볼 거예요. 초록색 색소물도 마찬가지로 피펫을 꾹 누른 상태에서 컵에 담고 놓으면은 초록색 물이 이렇게 빨려 올라왔죠? 이 물을 아까 전에 빨간색 색소물 넣듯이 쭉쭉 넣는 게 아니고요. 천천히 시험관의 바닥으로 쭉 내려서 바닥 부분에 살살살 눌러서 넣어주셔야 돼요. 자, 바닥 끝부분에 대고 넣어줍니다. 다 넣은 상태에서 꾹 누른 상태에서 빼준 다음에 또 용액을 넣어서 바닥에 끝까지 대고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넣었더니 빨간색 밑에 초록색 층이 생긴 게 보일 거예요. 다음으로는 노란색 색소물을 넣어볼 건데요. 같은 방법으로 천천히 넣어주세요. 이렇게 순서대로 빨강, 초록, 노랑 색소물을 넣었더니 멋진 액체의 탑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래층은 노랑이고요. 그 다음 초록, 빨강까지 뚜렷하게 세 가지의 색이 나뉘어져 있는 액체의 탑을 완성해 보았는데요. 자, 이 액체의 탑은 그러면 어떻게 완성할 수가 있었을까요? 빨간색 물, 초록색 물, 노란색 물 세 가지의 물이 각각의 농도가 달랐기 때문에 만들어질 수가 있었어요. 이 부분은 교재를 한번 보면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탑은 어떻게 만들 수가 있는 걸까요? 아까 말했듯이 우리 색소물마다 각각 설탕의 농도가 달랐다고 말했는데요. 용액의 농도가 진하면 무게가 더욱 무거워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노란색 색소물은 설탕이 가장 많이 들어간 용액이기 때문에 가장 아래에 위치하게 되었고요. 두 번째로 많이 들어간 설탕이 있는 초록색 색소물의 가운데층, 그리고 설탕이 하나도 들어가지 않는 빨간색 색소물은 가장 위층에 위치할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물에 설탕이 녹은 콜라도 마찬가지예요. 물과 콜라 중에는 어떤 것이 더 무거울까요? 바로 설탕이 많이 들어간 콜라가 훨씬 무게가 나가겠죠? 이런 것과 같이 농도에 따라서 이 액체의 무게도 다를 수가 있다는 점을 활용해서 물의 탑을 완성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번째 팅크 페이지 살펴보겠습니다. 용액의 농도는 무게와 관계가 있었죠. 우리 앞서 만든 물탑에서 확인했듯이 농도가 높을수록 무게도 똑같이 더 많이 나간다는 점 알 수가 있었고요. 그렇다면 물보다 무거운 용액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리 여섯 가지 그림 중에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생수가 나와 있네요. 생수는 우리가 마시는 깨끗한 물이에요. 물은 물과 똑같은 것이기 때문에 무게의 차이는 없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바닷물을 볼까요? 바닷물은 소금이 들어간 짠맛이 나는 그런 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소금의 농도가 어느 정도 들어있겠죠? 깨끗한 그냥 물과 비교해 본다면 물과 바닷물 중엔 어느 것이 더 무거울까요? 맞습니다. 바닷물이 훨씬 무거워요. 그래서 더욱 무거운 용액이기 때문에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다음은 수돗물입니다. 수돗물은 우리가 집에서 사용하는 물인데요. 화장실에서 씻을 때, 그리고 싱크대에서 어머니가 설거지를 하거나 음식을 만들 때 사용하는 물이 수돗물입니다. 이 수돗물은 바닷물과 다르게 소금이나 설탕 같은 단맛과 짠맛이 나지 않는 깨끗한 물이에요. 강에서 가져온 끓어온 물들을 더욱 우리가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정화한, 이전 시간에 정수기 만들기 시간들도 있었는데요. 그런 것과 같은 원리로 깨끗하게 만든 물이 수돗물이지 농도가 다른 물은 아닙니다. 그래서 생수, 깨끗한 물과는 무게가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콜라를 한번 볼까요? 콜라는 달콤한 맛이 나는 음료수예요. 설탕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농도가 진할 수 있겠죠? 그래서 깨끗한 그냥 물과 비교해 본다면 훨씬 무게가 나갑니다. 콜라도 무거운 용액이기 때문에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그 옆에는 정수기물이 있네요. 정수기물도 아까 수돗물과 마찬가지로 깨끗한 물이에요. 정수기 안에 있는 필터에 거쳐져서 깨끗한 물을 우리가 컵으로 또 떠서 바로 마실 수 있도록 그렇게 사용하는 물이 정수기 물인데요. 그렇다면은 그냥 물과 크게 무게는 비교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정수기 물은 용액이 아닙니다. 마지막으로는 간장이에요. 간장은 갈색 액체인데 보통 요리를 할 때 많이 사용하는 액체예요. 이 액체는 메주와 그리고 소금을 넣어서 장독대에서 긴 시간 숙성시킨 그런 액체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액체 속에는 소금도 들어가 있고요. 메주의 성분도 들어가 있어요. 들어가 있는 용액이 농도가 높기 때문에 물보다는 무게가 훨씬 많이 나갑니다. 간장에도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이렇게 여섯 가지의 그림 중에서 우리가 물보다 무거운 용액을 찾아보았는데요. 소금이 들어간 짠맛이 나는 바닷물과 그리고 달콤한 맛이 나는 설탕이 들어간 콜라, 그리고 메주와 소금으로 담근 짠맛이 나는 간장, 이렇게 세 가지의 액체가 용액인 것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마지막 스팀 활동입니다. 우리가 이번 시간 활동을 통해서 어떤 것을 배웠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해와 용액은 무엇이었을까요? 설탕과 소금과 같은 것들이 물에 완전히 녹아드는 것, 그것이 바로 용해였고요. 설탕과 소금이 녹아들어간 설탕물과 소금물을 용액이라고 합니다. 용액의 무게는 어떻게 달랐을까요? 농도가 깊을수록 더욱 무거운 무게를 가지게 되는, 그러니까 설탕을 한, 한 개 넣은 물과 설탕을 세 개 넣은 물 중에는 세 개 넣은 물이 훨씬 무겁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어요. 이런 무게를 이용해서 물탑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세 가지의 색소물에 노란색 색소물에는 설탕 세 개를 넣고 초록색 색소물에는 설탕 한 개, 그리고 빨간색 색소물에는 설탕을 아예 넣지 않은 상태에서 용액의 무게를 이용해서 가장 무거운 노란색이 아래에 오고 그 다음이 초록색, 가장 가벼운 빨간색이 맨 위에 오도록 해서 물탑을 완성할 수가 있었습니다. 용액의 농도는 무게와 관계가 그래서 같이 오르는 그런 관계를 가지고 있는데요. 농도가 올라갈수록 무게도 올라가는 그런 관계가 있다는 것을 물탑을 만들면서 알 수가 있었습니다.
플러스 실험입니다. 우리가 설탕으로 농도가 다른 액체를 만들어서 액체의 탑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이번에는 농도가 다른 액체를 따로 만들지 않고 실생활에 있는 우리 주변의 액체를 가지고 한번 액체의 탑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준비물은 물과 주스입니다. 선생님은 색깔이 진한 포도주스를 준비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주변에 있는 주스를 활용해서 한번 액체의 탑 도전해 보세요. 자, 먼저 시험관의 뚜껑을 열어서 물을 넣어주세요. 피펫으로 물을 이 센티미터 정도 넣어주세요. 물을 넣은 다음에는 포도주스를 넣을 거예요. 포도주스는 넣을 때 주의사항은 먼저 피펫을 꾹 누른 상태에서 포도주스를 가득 담고요. 이 상태에서 시험관의 끝까지 피펫을 내려주고 꾹 천천히 눌러주세요. 포도주스가 다 들어간 상태에서는 누른 상태로 쭉 올려서 피펫을 꺼내주고 다시 또 포도주스를 바닥 쪽에 넣어줍니다. 너무 빠르게 넣으면은 주스와 물이 섞일 수가 있기 때문에 천천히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다 넣었더니 와! 포도주스가 아래에 가라앉아 있네요. 그리고 위에는 물이 있어요. 설탕이 들어간 포도주스는 농도가 있기 때문에 물보다 훨씬 무게가 많이 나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층으로 갈라진 액체의 탑을 만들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주변에 있는 주스나 아니면은 다른 무게가 나가는 용액을 이용해서 다양한 액체탑 만들어 보세요. 지금까지 팩토 ToY사이언스 만들어요 뚝딱와우 Part.2 액체의 탑 수업이었습니다.